이 사람 도대체 중국인이야, 한국인이야? 정체가 뭐야?
딱 보면 몰라요? 난 한눈에 알겠는데 여기 스웨덴의 광장에서 동양인 한 명을 둘러싸고 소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잔뜩 분노한 사장님들 얼굴도 보이는데요. 스웨덴에서 일어난 오늘의 사연을 바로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옷가게를 하고 있는 나디아라고 합니다. 제 옷가게는 저희 피와 땀이 서려 있는 가게인데 저희 가게는 중국인 때문에 정말 쫄딱 망할 뻔했다가 겨우 살아났어요. 저의 어렸을 적 꿈은 디자이너였지만 저희 집은 정말 찢어지게 가난했어요. 아시다시피 디자인이라는 게 원래 부잣집 자녀들이 하는 직업인 만큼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런데 가난한 저희 집엔 디자이너는 언감생심이었죠. 그런데 다들 스웨덴 하면 복지국가로 유명한데 웬 빈곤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스웨덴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소득 불평등이 심해졌고 그로 인해 사회에서 주는 복지 비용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물가는 오르는데 복지 비용은 제자리거나 줄어들어 여기서도 인플레이션이 영향을 미친 거죠. 특히 이민자들을 많이 받아주기 시작하면서 사회 전체적으로 드는 비용이 많아진 데다 일자리를 구하기가 어려워 빈민층이 점점 늘기 시작했습니다. 기아 코로나를 겪은 이후에는 빈민층의 수준이 동유럽과 비슷할 지경이 되었습니다. 물론 다른 나라에 비해 복지가 잘 되어 있긴 하겠지만 막상 제 생각엔 복지국가 스웨덴은 다 옛날 말이죠. 아무튼 저도 어린 시절부터 넉넉하게 보내지 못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이가 들자마자 일자리를 구하는 게 먼저였고 성인이 되자마자 바로 일을 시작했어요. 그 시절 하루 종일 식당에서 서빙하고 설거지를 하면서도 디자이너에 대한 꿈을 잃지 않았어요. 식당에서 여섯 시쯤 퇴근해 그때부터 밤까지 혼자 디자인을 하기도 하고 옷을 만들기도 했죠. 언젠가 돈을 모아 저만의 가게를 차릴 거라는 상상을 하면 그닥 힘들지 않더라고요. 지금이라면 절대 그렇게 못했을 텐데 그땐 열정이 있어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스물 살부터 딱 십 년간 밤낮 없이 일만 했고 그렇게 모은 돈으로 작은 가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가게를 얻은 세르겔 광장은 스톡홀름에서 만남의 광장으로 불리는 곳일 만큼 정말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었어요. 물론 저희 가게는 골목에 살짝 안쪽이긴 했지만 그런 번화가의 가게를 차릴 수 있다는 게 꿈만 같았습니다. 저희 옷가게의 모든 옷은 제가 직접 만드는 핸드메이드 제품이라 옷 하나하나에 애착이 정말 많이 갔어요. 긴 세월 밤마다 바로 이날만을 꿈꾸며 만들어왔던 옷들이죠. 제가 이렇게 애써 만든 옷들을 다른 사람들도 좋아해줄까 걱정이었지만 생각보다 관광객을 대상으로 장사가 잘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관광객들은 그 나라에만 있는 제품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특별한 제 옷이 기념품으로 선물하기 좋았는지 장사가 잘 되더라고요. 특히 단체 관광객들이 왔다 가면 제품이 쑥 빠져서 다음날 장사를 위해 밤새 일하는 날도 많았지만 제 일을 해서 그런가 힘든 줄 모르겠더라고요. 바쁜 것도 다 고마운 일이라 생각하며 잠도 많이 못 자고 일뿐인 생활이었지만 이런 생활에도 늘 감사하며 일했습니다. 저희 가게에 찾아주시는 손님들은 옷을 사든 사지 않든 한 분 한 분 다 고마웠죠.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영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피팅룸을 이용하시는 고객님께서 경악하며 저를 부르셨어요. 가게를 운영하면서 한 번도 이랬던 적이 없어서 당황하며 달려갔죠. 저는 피팅룸을 보자마자 놀라 자빠질 뻔했습니다. 먹다 남은 테이크아웃 음료가 떡하니 가운데 놓여져 있고 바닥 여기저기에는 쓰레기가 버려져 있었어요. 도대체 왜 저희 가게 피팅룸이 이 지경인지 저도 의아했습니다. 손님께 급히 죄송하다고 사과하고 얼른 피팅룸을 치워드렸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손님께서 옷걸이에 걸려있는 옷을 보고 제게 컴플레인을 거셨습니다. 걸려있는 옷이 왜 이렇게 더럽냐는 불만이었죠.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왜냐면 걸려있는 옷들은 제가 늘 스팀으로 구김을 펴놓고 제작 직후 깨끗하게 한번 세탁까지 해서 걸어두는 옷들이었어요. 그런 옷이 더럽다니 말이 안 됐죠. 그런데 손님이 내놓은 옷을 자세히 살펴봤더니 옷에서 정말 끔찍한 냄새가 났습니다. 너무 죄송하고 창피한 마음에 얼마나 사과를 많이 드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날은 그 즉시 문을 닫고 모든 옷들을 다시 살펴봤죠. 며칠 사이에 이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던지라 저는 뭔가 조치를 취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가게에는 방범 용도로 계산대와 출입구를 가리키는 씨씨티비만 있었는데 매장 내부를 촬영하는 씨씨티비를 추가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 저는 영상을 다시 돌려보곤 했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제 가게에 왜 이런 일들이 생겼나 돌려보고서는 범인을 찾았습니다. 범인은 바로 중국인 관광객들이었어요. 손에 테이크아웃 음료를 들고 들어와 옷을 갈아입다가 음료 없이 맨손으로 나오는 경우가 허다했는데 옷을 갈아입어 보면서 가지고 있던 쓰레기도 그냥 버리고 나왔을 거라 추측했어요. 늘 그 손님들이 피팅룸을 쓰고 나면 컴플레인이 들어와 제가 치웠거든요. 그리고 손님들이 더럽다고 지적했던 옷들은 중국인들이 입어보고 다시 그대로 걸어놓은 옷들이었어요. 중국인들이 위생관념이 떨어진다고 하던데 아마 그 때문인지 옷에서 악취가 났구나 싶더라고요. 그 이후부터 중국 손님들만 들어오면 신경이 곤두섰습니다. 중국 손님이 피팅룸에서 나오자마자 습관처럼 피팅룸을 쫓아가 정리했고 입어만 보고 사지 않은 옷들은 바로 회수해 매장 뒤쪽 옷걸이에 따로 걸어뒀어요. 그러니 다른 손님들을 응대하다가도 온 신경이 중국인 관광객 쪽으로 가 있으니 점점 정신이 피폐해졌습니다. 그런데도 어쨌든 손님이니 참고 참다가 제가 정말 폭발했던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날은 영업 중 갑자기 중국인 여성 두 명이 매장 계산대로 들어와 다짜고짜 환불을 해달라고 했어요. 그분들은 삼 일 전 옷을 구입해 가셨던 손님이었는데 물론 칠 일 이내에 영수증과 함께 깨끗한 상태로 온다면 얼마든지 환불이 가능하죠. 그런데 그 옷은 이미 체취가 잔뜩 난 데다 옷 여기저기 생활 구김이 보여서 도저히 환불을 해줄 수 없는 상태였어요. 최소한 하루 넘게 착용한 것 같은 옷이었죠. 그럼에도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돈 내놓으라며 난리를 치더라고요. 그래도 원칙은 원칙이라 정말 죄송하다고 하며 옷을 입지 않고 그대로 가져오셨으면 환불해드릴 텐데 제가 재판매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입고 다니신 것 같아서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저희가 환불을 해드리는 원칙은 깨끗한 원상태의 옷이거나 제품 자체의 불량에 의해서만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은 아무리 소리쳐도 제가 완강하게 거절하자 씩씩거리고는 돌아갔어요. 그나마 여기서 끝나서 다행이라며 안도했죠. 그러나 그 다음날 아침 가게 문을 열자마자 다시 그 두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러고는 자세히 보니 옷이 이미 불량이었다며 옷을 보여주는데 저는 경악했어요. 한쪽 실밥을 손으로 다 뜯어놓은 채로 가져왔더라고요. 저희 집 옷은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백 퍼센트 핸드메이드라 제 손을 거치기 때문에 절대 저런 경우가 생길 수 없습니다. 간혹 작은 봉제 불량이나 실밥 마감이 소홀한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 저 정도로 엉망인 퀄리티의 옷이 매대에 걸린다는 게 애초에 말이 안 되거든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가 하나하나 다 검수를 하기 때문이죠. 물론 저도 사람이라 어느 정도 실수를 할 순 있지만 저 옷은 절대 아니었어요. 처음에 사갈 때도 싸게 해달라며 옷을 꼼꼼히 보고 흠을 잡으며 깎아달라고 했던 옷인데 저 정도였다면 이미 옷을 샀을 때 알아챘을 텐데 말이 안 되는 얘기였죠. 어제 제가 환불이 안 된다고 했더니 옷을 완전 걸레처럼 만들어 놓고 저런 식으로 가져오는 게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났습니다. 제가 어떻게 디자인하고 만든 옷인데 저런 취급을 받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그날 옷을 다 환불해주고 나서 속상한 마음에 가게 문도 닫고 친구를 만나러 갔습니다. 제 친구 아일라는 세르엘 광장에서 식당을 하는데 보자마자 너무 우울해하는 제 모습을 보고는 영문도 모르면서 바로 가게 문을 닫고 무슨 일이냐고 큰일 생겼냐며 저를 달래줘. 저는 친구 아일라에게 중국인 환불 사건과 더불어 이때까지 골치 아팠던 일들을 줄줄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아일라는 식당에서도 마찬가지라며 식당 사장님들은 이미 중국인들 안 받은 지 꽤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게 인쇄물을 하나 보여주며 중국인들 오지 말라고 붙여놓은 건데 우리도 피해가 장난이 아니었는데 이거 붙이고 이제 좀 낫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외모만 보고 어떻게 구별할 수 있냐고 되물었죠. 사실 저야 저희 가게에서 진상을 피웠던 손님들이 중국인이라는 걸 알았던 이유가 씨씨티비에 같이 녹음된 음성정보 때문이었고 솔직히 동양인들이 비슷비슷하게 생겨서 구별하기 어려웠거든요. 제가 그래도 조금 눈치챈 건 한국인들이 다른 중국이나 일본인보다 더 세련된 옷차림에 부드러운 말투를 갖고 있다는 점이었고 중국인들은 굉장히 시끄럽고 무례했습니다. 그렇지만 바로 알아보긴 어렵다고 생각했어요. 아마 한국 사람들도 서양인을 보고 그 사람이 미국인인지 스페인 사람인지 한눈에 구별하긴 어려울 거라 생각해요. 그런데 아일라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울 만큼 신기했습니다. 아일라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고 하면서 중국인들은 우선 전혀 종업원을 배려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사실 인건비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식당 사장 입장에서는 종업원을 많이 쓸 수 없는데 중국인들은 종업원을 신하쯤 되는 줄 아는지 들어오자마자 계산할 때까지 한번 붙들어 놓은 종업원을 잘 보내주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계산을 할 때도 무조건 자리에서 계산하고 싶어하고 메뉴를 고를 때도 한참을 기다리게 만든다고 했어요. 그리고 셀프로 자리를 정리하고 가는 가게에서도 절대 정리하지 않고 그대로 나가기 때문에 중국인인 줄 알아채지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일라는 한국인 칭찬을 입이 마르도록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완전 중국인 정반대인데 메뉴를 고를 때부터 종업원이 서서 기다리는 걸 미안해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미리 주문할 걸 생각해놓고 종업원이 오자마자 빠르게 주문한다거나 죄송하다고 하며 조금 있다가 와달라고 부탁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이 다녀간 자리는 한번 쓱 닦기만 해도 될 정도로 깨끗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아일라의 말을 들으면서 저는 소름이 끼쳤어요. 생각해보니 제 옷가게에서도 그런 것 같았거든요. 중국인들은 옷을 고르는 내내 제가 옆에 따라다니며 이것저것 요구사항들을 다 들어주길 바랬던 반면 한국인들은 오히려 가까이 가는 걸 싫어하는 눈치였어요. 다들 조용히 들어와서 조용히 봤었던 것 같았죠. 게다가 옷을 갈아입어보고 나올 때도 다시 옷걸이에 그대로 걸어 제게 준 적도 많아 제가 놀랐던 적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한국인과 중국인을 구별하는 건 이렇게 쉬웠는데 그동안 왜 몰랐을까 생각하게 되었죠. 그러자 아일라는 중국인 금지 인쇄물이 가게에 많다며 하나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저도 더 이상 제 가게가 중국인 때문에 엉망이 되는 걸 원치 않았고 중국인 관광객을 거절해야겠다 생각했어요. 그 인쇄물이 중국인들 사이에서도 꽤 유명한지 그걸 붙이고 난 다음에는 다시 예전처럼 평화롭게 매장이 굴러갔어요. 중국인들이 오지 않으니 한결 마음이 편했죠. 그러던 어느 날 가게에 웬 중국인처럼 생긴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바로 앞에 마크 못 봤냐며 중국인은 출입금지라고 알려주었어요. 그러자 그 손님은 한국어를 막 하면서 따지는데 제 느낌엔 중국인으로 오해해서 굉장히 기분이 나쁜 것 같아 보였어요. 저는 아차 싶어서 정말 죄송하다고 미안한 표정을 지으며 기분 나쁘셨냐고 얘기했지만 그 손님은 한참을 뭐라 뭐라 하더니 휙 하고 가버렸습니다. 아무리 봐도 떡진 머리에 촌스러운 행색이 딱 중국인이었는데 한국인과 헷갈리다니 정말 큰 실수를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떠보니 제 휴대폰에 수많은 메시지와 전화가 쏟아져 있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어 놀라서 휴대폰을 살펴봤더니 제 가게가 인터넷에 올라왔더라고요. 한국인 차별에 인종차별하는 가게라며 잔뜩 욕이 달려 있었죠. 이미 게시글은 밤새 일파만파 퍼져 한국인을 좋아하는 스웨덴 사람들까지 댓글로 모두 불매운동을 해야 한다며 가게를 망하게 만들어야겠다고 성화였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아일라에게 전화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죠. 아일라는 도리어 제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물었고 저는 어제 있었던 일을 얘기해줬어요. 아일라는 씨씨티비를 한번 보자며 같이 화면을 봤고 아일라도 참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일라 눈에도 그 사람은 명백히 중국인처럼 보였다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일은 벌어졌고 제 가게는 절대 가면 안 되는 한국인을 차별하는 곳이라며 온갖 욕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딱 그날부터 귀신같이 손님이 끊겼습니다. 관광객을 대상으로 장사하는 곳에서 한국인을 차별한다는 소문이 나는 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었고 가이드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파다해 한국뿐 아니라 다른 나라 손님들도 찾지 않았죠. 심지어 한국을 좋아하는 스웨덴 사람들까지 저희 가게를 외면해버렸습니다. 이러다 정말 가게 문 닫는 거 아닌가 싶은 날들이 이어졌고 결국엔 폐업까지 고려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아일라가 어떻게 세운 가게인데 이대로 정리할 수는 없다고 역으로 한국인 아르바이트생을 한번 고용해보면 어떻겠냐고 했어요. 어쨌든 한국인 차별 때문에 나쁜 소문이 났던 거니 한국인 아르바이트생과 함께 일하고 있고 절대 한국인을 차별하는 가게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자고 했습니다. 저는 당장 폐업을 하느니 아일라의 말대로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고 생각했지만 제 가게에 어느 한국인이 와주겠냐고 했어요. 아일라는 식당 아르바이트생 친구 중에 두어 번 놀러와서 친하게 지내는 한국 학생이 있는데 워낙 마음씨가 착한 애라 사정을 알면 도와줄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저는 아일라에게 정말 잘 부탁한다고 얘기했고 어차피 가게 접을 판인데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급여는 많이 줄 수 있다고 원하는 만큼 최대한 맞춰주겠다고 했습니다. 아일라가 소개해준 학생은 스웨덴에서 서비스 경영을 전공하는 예나라는 학생으로 마침 방학 기간이라 방학 동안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예나가 가게에 처음 왔을 때 싹싹하고 밝은 미소에 마음이 푸근해졌습니다. 저는 정말 고맙다고 하며 한국인 차별 사건 때 그 사람은 정말 중국인 같았다고 절대 일부러 한국인을 차별했던 게 아니라며 그때 씨씨티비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예나는 화면을 보면서 얼굴을 잔뜩 찌푸렸어요. 그러더니 이 사람은 절대 한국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한국인일 수가 없다고 사실 옷차림이나 행색부터 중국인 같았고 한국어를 어디서 배웠는지 한국어를 하는 게 맞긴 하지만 발음이나 억양이 완전 틀렸다고 했습니다. 사실 한국인을 차별하는 가게라고 하길래 소문만 듣고 꺼림칙했지만 아일라 사장님이 절대 그런 애가 아니라며 한 번만 도와달라고 간곡히 사정하시길래 차마 정 때문에 거절하지 못해서 오게 됐는데 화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인 흉내를 내는 것도 모자라 생업이 달린 가게까지 망하게 하다니 꼭 도와드려야겠다고 주먹을 불끈 쥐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예나의 제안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자기는 어차피 방학 기간만 일하기도 하고 옷가게는 처음이라 많은 돈을 받을 수 없다고 했어요. 그냥 평균 월급에 맞춰서 주면 되는데 만약 자기로 인해 매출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다면 인센티브를 챙겨주시라고 하는데 정말 믿기지 않았습니다. 사실 저는 두 배까지도 줄 생각이었는데 겸손하면서도 실속을 챙기는 모습이 똑 부러졌죠. 그러면서 예나는 에스엔에스 때문에 가게가 이렇게 기울었으니 다시 에스엔에스로 일으켜보자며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전에 고칠 게 너무 많다고 했습니다. 저는 가게를 아무리 둘러봐도 우리 가게의 문제점을 잘 모르겠는데 예나가 지적하고 나서야 문제가 하나둘 보였습니다. 예나는 옷가게는 처음이라고 했지만 서비스 경영을 전공해서 그런가 눈썰미가 보통이 아니었어요. 우선 옷가게에 옷이 너무 많이 걸려 있어서 손님들이 옷을 보기도 불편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없어 보인다고 주력이나 메인 상품 위주로 걸어놓고 마음에 들어하는 옷이 생기면 안에서 꺼내와서 입어볼 수 있도록 제안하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울을 좀 더 많이 설치해 손님들이 편하게 거울을 보게 하는 게 좋다고 했어요. 그런 다음 예나가 꺼낸 말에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거울이 못생겼다고 하는 거예요. 거울이 못생겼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고 물어봤더니 관광객들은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데 꼭 옷을 입어보지 않더라도 거울이 보이면 자연스레 거울샷을 찍을 텐데 여기 거울은 조명도 부족하고 비스듬히 놓여있어 다리가 짧아 보인다고 했어요. 예나 말을 듣고 보니 과연 그럴듯하더라고요. 저는 즉시 예나의 조언대로 가게 매장 내부를 최대한 예나의 의견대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예나는 옷을 만드는 장면을 좀 찍고 싶다며 제가 디자인하고 옷을 만드는 장면을 영상으로 찍더니 그런 모습을 편집해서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저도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었지만 사진 한두 장이 전부였고 별 반응도 없었죠. 그런데 예나가 찍은 영상은 댓글이며 좋아요가 막 달리면서 반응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예나는 옷을 만드는 과정을 시리즈물로 촬영해서 올렸는데 사람들이 다음 편이 궁금하다거나 완성된 옷이 궁금하다는 댓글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가게 홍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예나가 갑자기 불쑥 제게 질문을 하나 했어요. 혹시 잘 안 팔리는 옷이나 약간 불량이 있는데 팔 수는 없고 버리긴 아까웠던 제품들이 있냐고 얘기했죠. 그러더니 그런 제품을 초반에 서비스로 주는 거 어떻겠냐고 했어요. 어차피 판매를 할 수도 없는데 재고로 쌓아놓기보단 초반에 찾아주시는 분들에게 서비스로 제공하면 홍보 효과가 더 좋을 것 같다고 말이죠. 하긴 재고로 창고 자리를 차지하게 두는 것보단 그 편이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에 예나가 하자는 대로 서비스 상품도 가게 한켠에 준비해뒀습니다. 에스엔에스에 홍보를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 예나가 올린 영상 덕분인지 사람들이 하나둘 가게에 찾아오기 시작했고 예나는 찾아온 손님들의 성향에 맞춰 응대도 곧잘했어요. 적극적인 손님들에겐 어울리는 옷들을 제안하고 같이 사이즈도 고민하며 옆에 따라다니면서도 소극적인 손님들은 편하게 옷을 둘러볼 수 있도록 방해하지 않고 조용히 필요할 때만 다가갔죠. 그리고 예나의 아이디어로 준비한 서비스도 꽤 인기가 좋았어요. 다들 예상치 못한 선물을 받은 기분이라며 여기저기 소문을 내주셨죠. 에스엔에스 홍보와 손님들의 입소문 그리고 한국인을 차별하는 가게인 줄 알았는데 친절한 한국인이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는 얘기에 하나둘 손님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사실 제가 잘한 건 없고 전부 예나 덕분이었. 예나는 장사도 곧잘해서 손님이 하나를 고르면 어울리는 상품 두세 개를 같이 추천해서 구매로 이어질 수 있게 한 덕분에 매출이 쑥 올랐어요. 예나가 온 지 세 달 만에 예전 매출을 뛰어넘는 날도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망하기 일보 직전이었던 제 가게는 다시 살아났고 예나의 방학도 끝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광장에 경찰차 소리가 들리며 시끌시끌 난리법석이었어요. 무슨 일인가 싶어 광장에 나가봤더니 한 식당 사장님이 누군가와 대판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상대의 얼굴을 보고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바로 제 가게를 망하게 했던 바로 그 사람이었죠. 저는 얼굴을 다시 한번 확인하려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식당 사장님은 중국인 안 된다고 했는데 왜 계속 들어와서 남의 가게에 행패냐고 화를 내셨고 그 사람은 또 한국어로 뭐라 뭐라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때 이 광경을 보던 예나가 등장했죠. 그러더니 예나는 한국어로 그 사람에게 말을 걸었는데 갑자기 그 중국인이 입을 꾹 다물었습니다. 나중에 예나에게 뭐라고 했냐고 물어봤더니 Free Tibet 대만 독립이라고 말해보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주변에 촬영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 잘못 영상 올라가면 저 사람도 끝장이라 입도 뻥끗 못한 거라고 했어요. 그런 다음 예나는 경찰에게 다가가서 이 사람은 한국인이 아닌데 한국인인 척 스웨덴 사장님들을 곤란하게 하고 있는 것 같다고 했어요. 저번에 저희 사장님도 이 사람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허위 사실로 가게가 망할 뻔했는데 계속 이런 짓을 하고 다니는 것 같다고 조사해달라고 했죠. 온 동네 사람들이 그 중국인을 향해 수군댔습니다. 가뜩이나 스웨덴에서 중국에 대한 감정이 안 좋은데 기름을 붓는 격이었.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 조사 결과가 나왔고 그 중국인은 스웨덴 사람들이 중국을 거부하는 것에 대해 강한 반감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왜 대국인 중국을 계속 차별하면서 오히려 한국인은 그렇게 반기는지 화가 난다고 했죠. 그래서 중국인을 거부하는 가게들만 골라서 범행을 저질렀다고 했습니다. 먼저 중국인 거부 표시가 있는 가게에 들어간 다음 중국인이라고 나가라고 하면 한국어를 하며 화를 낸 다음 이 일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다고 했습니다. 인종차별과 한국인 차별로 그 가게에 대한 유언비어를 퍼뜨려 망하게 하는 게 목표라고 했습니다. 저희 집처럼 이렇게 당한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지독한 중국인이 경악스러우면서도 예나가 아니었다면 우리 가게도 폐업했을 텐데 섬뜩했죠. 예나에게 정말 가슴 깊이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예나의 방학이 끝나갔죠. 예나에게 정말 고마웠다며 제가 할 수 있는 한 성의껏 퇴직금을 줬어요. 예나는 인센티브가 뭐 이리 많냐며 그동안 모은 거 다 저한테 주신 거 아니냐면서 너무 부담스럽다고 했습니다. 그 중국인 때문에 장사가 안 되는 동안 손해를 많이 보셨을 텐데 다 안 주셔도 된다며 도로 제게 막 돌려주더라고요. 저는 예나가 아니었다면 지금쯤 폐업해서 손가락만 빨고 있었을 텐데 덕분에 계속 장사를 할 수 있었다고 하면서 제 고마움의 표신이 받아달라고 사정사정했어요. 예나는 한참 고민하더니 알겠다고 좋은 곳에 감사히 쓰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예나는 학교로 복귀하고 저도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어요. 혼자라 바빴지만 바쁜 게 정말 감사한 일이라는 걸 절실히 깨달은 저는 더 열심히 일했죠. 그런데 어느 날 제게 걸려온 전화 한 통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곳은 입양센터였는데 제게 기부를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화가 걸려왔더라고요. 저는 기부를 한 적이 없는데 무슨 말이냐고 했더니 아니라며 한국에서 입양한 아이들을 위해 써달라고 기부를 하셨고 기부자 성함이 나디아 아니냐고 했죠. 제 이름과 가게 주소를 불러주는 걸 보면 분명 정보는 맞는데 의아했어요. 그런데 저는 금액을 듣고서는 예나가 떠올랐죠. 예나가 그때 좋은 곳에 감사히 쓰겠다고 했는데 제게 큰 금액을 받은 게 영 부담스러웠던지라 기부를 했던 모양이었어요. 입양센터에서는 기부자님을 초청하여 기부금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알려드리는 행사가 있다고 제게 행사 일정을 알려줬죠. 저는 일단 알겠다고 하고 즉시 예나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어쩜 이런 일을 다 했냐고 예나에게 말했더니 예나는 사장님께 받은 금액이 너무 커서 혼자 쓰기에는 양심에 찔렸다고 했어요. 그냥 자기는 알바생이라 돈을 받은 만큼 일을 한 건데 그 이상 챙겨준 게 부담스러웠고 사장님께서 받아달라고 사정을 하는 통에 받았지만 뜻깊은 곳에 쓰고 싶다고 했죠. 그곳은 예나가 주말마다 한 번씩 봉사를 가는 입양센터라고 했습니다. 예나 본국인 한국에서는 입양 문화가 발달되어 있지 않아 부모 없는 아이들이 해외로 입양을 많이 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스웨덴에 유학 와서 가까운 곳에 입양센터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한 번씩 봉사활동을 하러 다닌다고 했죠. 어쩜 생긴 것도 고운데 마음씨까지 곱더라고요. 예나에게 센터에서 말해준 행사를 알려주고 같이 가보자고 했고 저는 그 센터에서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제 막 태어난 피덩이 같은 아이들부터 어느 정도 자란 아이들도 있어 다들 해맑은 아이들이었는데 새로운 가족을 기다리고 있다니 마음이 쓰이고 좋은 가정을 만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날 이후로 예나와 함께 센터 봉사활동도 다니고 기부도 하고 있어요. 기부라고 해서 거창한 금액은 아니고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조금씩 보태는 거지만 기부를 하고 나면 제가 더 뜻깊었죠. 아무튼 예나 덕분에 저는 가게도 살리고 봉사활동까지 하며 정말 다른 삶을 살고 있어요. 한국에는 참 좋은 청년들이 많은 것 같아 부럽다는 말을 전하며 이만 사연을 줄이겠습니다. 오늘 나디아 씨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외국인들이 처음 봤을 땐 한국 사람과 중국 사람을 헷갈릴 수 있다는 게 이해가 가면서도 기분이 나쁜데요. 아마 한국이 점점 더 널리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중국과는 확실히 다르다는 걸 다들 알 수 있겠죠? 예나 같은 학생이 많아지면 이런 건 시간 문제일 텐데요. 이전 사연 중에 망해가는 포르투갈 식당을 살린 서윤 학생 생각도 떠오르네요. 궁금하신 분들은 추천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사연이 뿌듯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상 감동필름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